골프 레슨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한국의 일반 골퍼들의 평균 수준이 세계 최고라고 합니다. 남녀 공이 장시간 연습장에서 연습을 하는 것이 특징이며 스크린 골프장과 동영상이 풍부해서 독자적으로 실력을 쌓아 수준급의 실력자들이 많다고 합니다. 골프는 수준이 올라갈수록 어려워지므로 계속 실력을 향상시키기가 매우 힘든 운동이다. 골프는 개인마다 다른 체형, 체력, 성격이 다르고 각자 장시간 익혀온 습관 등으로 레슨하기가 가장 까다롭고 힘들다. 레슨으로 실력을 향상시키거나 슬럼프에 빠진 것을 고쳐준다는 것은 그들이 익혀온 방법 위에서 해답을 찾아야 하기 때문에 정답을 찾는 것은 레슨 프로들의 풍부한 경험과 부단한 상황별 연구와 노력으로 쌓여진 안목이 있어야 한다. 골프의 방법은 모두가 나름대로 정답일 수 있기 때문에 레슨 프로가 경직된 자기 방법을 고집하면 실력이 부족한 엉터리라는 평판을 얻게 된다. 특히 원포인트 레슨으로 그들의 실력을 향상시키거나 슬럼프를 고쳐주려면 면밀한 성격, 체력, 스윙 방법 등을 보고 이미 습관화된 문제를 이해한 후 정답을 찾고 교정 방법을 제시하여야 한다. 그리고 필수적으로 그가 수긍할 수 있는 설득이 우선되어 신뢰를 얻어야 하기 때문에 힘들다는 것이다. 레슨 지도자는 부단한 경험과 병행하여 상황별 문제에 대하여 연구가 수반되어 어떠한 경우라도 문제점을 알아내고 처방할 수 있는 실력을 갖추고 있어야 하기 때문에 골프 레슨은 예술이다라고 말한다. 골프는 멘탈 운동으로 민감하고 상황이 천차만별하기 때문에 실력 있는 골프 레슨 프로는 예술가인 것이다. 골프는 이십 대의 체력과 칠십 대의 경험이 이상적이다. 골프는 오십 퍼센트 멘탈, 사십 퍼센트가 세섭 그리고 나머지 십 퍼센트가 스윙이다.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골프는 멘탈이 강한 사람이 유리한 스포츠라고 할 수 있다.